좋습니다. 아, 우리 김풍 씨.
네.
처음 보시죠, 어머니?
처음 뵙습니다.
네. 영희 씨가 이제 뭐 사실 결혼을 또 생각해야 될 나이기도 하고 뭐 사윗감은 어떻습니까?
네. 통계가 찼죠.
뭐 처음 보고 사윗감 같아. 뭐 처음 보고 사윗감 같아. 굉장히
아니, 그것도
그냥
당황스러워.
아니,
그렇죠.
외모가 이제 느낌이.
느낌이 그냥 사위라면 출중합니까?
아, 출중합니다. 예, 예.
아, 감사합니다.
그래요? 둘이 사윗감 후보라면 저보다는 이쪽이 낫습니까?
수입 이해가 더 좋을걸요. 수입 이해가 더 좋을걸요.
수입은 당연히 이쪽이
<laughs>
아,
좋죠.
수입 면에서.
수입으로.
방송이 지금 몇 개인데 이분이 지금.
야, 정말 돈이라도 못 벌었으면 정말 바로 아웃이군요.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문가 라운드 문제 주세요.
뭐 나와. 와, 설마.
어허.
제한 시간 안에 방금 드신 국수 호박면을 뽑아 비빔국수를 완성하세요.
아, 이게 국수호박이군요. 아까 나왔던. 네. 지금 뭐 어머님께서 아까 말씀을 하셨어요. 뭐 으깨서 뭐 이렇게 예, 사랑해주면은 면이 쭉쭉 뽑힌다고 굉장히 쉽게 말씀해 주셨는데.
사랑해주라고.
그런데 이렇게 정말 나올 줄은 꿈에도 몰라요.
<laughs> 예.
죄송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거.
눈이 1.5배 정도 커졌습니다.
예.
지금 예, 어머니께서 당황하셨는데 저희 특별히 뭐 제한 시간 드리지 않고 비빔국수를 한번 만드는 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빔국수.
준비! 시작! 자, 들어갑니다. 자, 이제 냄비에 모두 불을 올리고 있고요. 자, 여러분 국수호박의 단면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면 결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네요. 나이테처럼 요 결대로 이제 국수가 되는 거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죠. 익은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으깨가지고 꾹꾹 눌러주면은 사실은 이제 그게 국수가 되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이런 걸 알아요? 혼자 사는 남자가?
저는 잡지식에 능합니다.
각자 자신만의 방법으로 국수 호박을 손질하는데 세 사람 중 유일하게 호박을 세로로 자른 김영희.
김영희 씨는 지금 세로로 쪼갰어요.
나 어떡해? <laughs> 생각해보세요.
네.
저는 또 어차피 잘라 먹어야 돼요. 아까 제가 먹어보니까 계속 연결돼 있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팔 생각이어서 그냥 들면 돼요. 안 잘라도 되고.
아, 그래요?
사실 저렇게 잘라가지고 되는 거였으면은 다들 저렇게 했었겠죠.
그렇죠.
조선.
지금 저 어머니와 아들입니까? <laughs> 이쪽이 연합이 돼 있어요. 지금 대결을 이쪽으로 해야
너무하다.
아니, 정정당당하게.
되는데.
그리고 저는 이래 엎었습니다.
아, 더 잘
그냥 엎어진 거 아닙니까?
빈 공간으로 이 뜨거운 물이
익게.
아, 이게 지혜입니다.
들어가면서 빨리 익게. 예.
엎어놨어요.
풍시 뚜껑 열어보세요.
풍시 뚜껑. 아, 예,
열렸습니다.
저는 이 안에 있는 그 액기스를 버리지 않기 위해서.
미련합니다.
아, 그 어차피 물이 넘어서 들어갈걸요.
호박 안에 그,
빨리 익긴 하겠지만 호박 자체의 맛은 좀 살릴 수가 없겠죠.
아니, 그 물에 다 들어가 있지 않겠어요?
아닙니다.
그런데 엎어 있기 때문에 여기 고사리 영양이 보존됩니다.
두 분 좀 그만 싸우시면 안 돼요?
아,
예, 저희가, 예, 그 미션을 보고.
엄마, 사위랑 그만 싸워.
아니, 풍시 정말 알지도 못하면서 너무 풍 때리지 마세요.
<laughs> 선도 없고 적도 없는 정말 약육강식이네요. 예, 언제 연대가 깨질지 몰라요.
이도저도 아니.
국수 호박이 익는 동안 세 사람 모두 비빔소스까지 준비 완료. 이제 호박면을 뽑을 시간이 다가오는데 잠시 후 국수 호박의 놀라운 능력이 펼쳐집니다. 국수 호박이 익는 동안 세 사람 모두 비빔소스까지 준비 완료. 이제 호박에서 면만 잘 뽑으면 되는데
잘 익었네요, 아내가.
와.
푹 익었네. 거의 뭐 호박죽 수준으로.
와.
자, 어머님이 먼저 이제 걷어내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차가운 물에 식히고 있네요. 거의 김풍 씨와 어머님이 같은 속도로 하고 있습니다. 아, 권인숙 여사님 사랑으로 감싸주고 있습니다. 김풍!
뭐야?
김풍!
뭐야?
국수 호박에서 면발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아, 김풍! 신났어요. 자, 우리 권인숙 여사님 나옵니다. 면발 나와요. 김영희 씨 안마하지 말고요. 면발이 안 나오고 있어요.
저 나와요. 나와. 면발 나와요.
나와요?
네. 봐, 내 거는 가위로 안 잘라도 되잖아.
자, 이제 고명을 올립니다.
아따요.
자, 김풍이 빨라요.
나온다.
자, 어머님 좀 더 속도를 내줘야 됩니다.
나온다, 나온다.
자, 김풍 완성. 박수 보내주세요. 와우. 자, 권인숙 여사님 완성.
저 완성.
네. 자, 김영희 씨도 완성이 됐습니다.
예, 아.
오.